성남시 식물원에 왔습니다. 방문자 센터. 어, 방문자 센터. 여기가 목공체험장입니다. 와, 이렇게 체험장이군요. 와, 좋다. 성남 덩굴식물원. 아, 연못 씻고 겨울이라 덩굴식물이 지금 잎을 감추었네요. 음, 책상도 있고요. 예쁜데요? 오늘을 기억해. 이곳은 향기원입니다. 향기가 있는 식물을 모아두었는데, 네. 하하하. 겨울입니다. 여기는 단풍나무원입니다. 어, 당신의 하루가 피어나길. 네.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와, 전망이 아주 좋네요. 겨울에도 피어있는 꽃들이 좀 있습니다. 개구리. 어, 여기 백송이 있네요, 여기. 와, 큰데? 주목. 자, 우와, 이런 길도 가고. 자, 우아유. <laughs> 아, 여기 누울 수도 있는 거구나. 이렇게 다 나무 이름을 알려줍니다. 나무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예쁜 나무도 많고요. 여기가 온실입니다. 와, 예쁘다. 예쁘네요. 들어가 봅니다. 와, 진짜 아름답다. 와, 바나나. 와, 예쁘다. 무화과, 새우초, 극락조화. 어, 안스리움. 오, 또 있네. 우와, 되게 예쁘다. 우와, 고사리. 음, 와, 이건 또 뭐야? 수박 페페로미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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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레몬. 와, 오, 귀여워. 테이블 야자, 파파야. 아, 파파야. 와, 구아바, 토마토, 제라늄, 꽃기린. 이야, 미니 파인애플? 아, 파인애플이구나. 와, 와, 크로톤. 음. 와, 와, 레몬.
와, 식충식물. 음. 밴쿠버 제라늄. 와, 어? 겨울이라 밖에는 볼 게 없었는데 안쪽에는 볼 게 굉장히 많네요. 와, 성남시식물원 역시 좋습니다. 어, 바나나 엄청 많이 열렸네요. 주병야자. 아, 와, 와. 사계절 초록온실이었습니다. 오, 여기는 진짜 꼭 와볼만 하네요. 저 아래로 내려갑니다. 개나리. 네, 이제 돌아갑니다. 한 바퀴 뭐 금방 도네요. 물론 자세히 하나하나 보다 보면 오래 걸리겠지만, 네, 자두나무. 오, 핑크뮬리? 아, 핑크뮬리가 지니까 이렇게 돼버렸네요. 어, 예뻤겠네. 네. 핑크뮬리가 벽과였다니. 그렇구나. 아로니아? 여기서 추억 한 조각. 음, 좋지. 오, 이게 꽃잔디였어? 낙상홍, 눈개쑥부쟁이, 뭐 산수유나무. 아, 봄이 되면 가장 먼저 꽃이 피겠네요. 다육식물 테마원, 어, 매발톱 그런 거 있고요.
아, 여기는 나중에 봄이 되고 여름이 되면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볼 게 없어요. <laughs> 과수원. 야, 자두나무, 뭐 수선화, 모란, 포도나무. 안녕, 널 기다렸어. 그랬어? 가막살나무. 이거는 옥잠 블루문, 블루문, 큰 비비추. 그래, 그렇구나. 메타세쿼이아. 엄청 높습니다. 우와, 아, 이게 개수나무였네요. 개수나무 한 그루, 토끼 한 마리. 이쪽으로 내려가면 국수나무래요, 이게. 여기선 앉아서 쉴 수 있는 곳 같고요. 이쪽으로 나갈 수도 있네요. 와, 경사 장난 아니다. 다시 올라갑니다. 지금 십이 여기니까 다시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중지나물. 볼 식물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노루오줌, 승마, 조릿대. 이건 등산하다 보면 많이 볼 수 있지. 새들 많다. 오, 뭐야. 위험을 알리려고 그러나 엄청 우네요, 새들이. 아, 구상나무. 높은 산에만 있는 건데? 우후. 고산성 식물원, 구상나무, 주목, 앵초, 하늘매발톱, 바위치, 아, 아, 금송. 네, 지금까지 성남시식물원 은행식물원이었습니다. 무료라 부담없이 한번 오기 좋은 곳이네요. 볼 것도 많고요. 어.